안녕하세요, 송입니다. 오늘은 GYCC에서 1박 2일로 제주도 투어 가는 날이에요. 9시 비행기인데 저 빼고 다 7시 전에 오셨대요. 저희 YG랑 경주에, 그리고 우리 귀요미 양코치님, 하이텐션 양파, 능력자 민주 언니, 애교쟁이 지혜 언니. 분위기는 아직 첫날이라서 다들 조금 어색해요. 제 구독자였다는 눈썹 승찬. 당연히 유튜브에 나옵니다. 아직 제 유튜브는 한없이 작지만요.
가운데로.
저희 여성 회원분들이세요. 텐션이 아휴 장난 아닙니다. 서른도 오빠랑 건태 오빠도 이번 제주도 여행 함께 했습니다. 저 건태 오빠 자전거 타면서 정상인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직 실체를 안 보여주신 건가? 아무튼 모두 그렇게 설레는 발걸음으로 제주도를 향합니다. 저희랑 같은 속도로 제주도에 태풍이 오고 있다고 하네요. 안 돼. 서울 하늘같이 이렇게 맑길 바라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제주도를 향했습니다. 날이야 좋든 어쨌든 여행은 언제나 신나죠. 저랑 벌써 4년을 같이 여행 다니고 있네요. 사소백. 이렇게 캐리어에 자전거를 싣고 오신 분들도 계셨지만 박스 포장을 하신 분들이 꽤 많았어요. 저희는 코치님이 두 분이 계셔서 금방 조립하고 분해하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캐리어 같은 경우에 저렇게 바퀴만 끼면 바로 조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박스 포장보다는 캐리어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렇게 박스를 렌트카에 싣는 것도 좀 간단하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자전거 조립, 짐 정리를 완료하고 저희가 묵을 게스트하우스까지 라이딩을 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날은 흐릿흐릿하지만 나쁘지 않을 줄 알았는데 진짜 올해 들어서 제일 습한 날씨였어요. 그렇게 도착한 너분팡 게스트하우스입니다. 크고 방도 많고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진짜 착해. 그렇게 간단하게 짐 정리하고 1시간 거리에 있는 갈비탕을 먹으러 갔습니다.
예뻐. 아이고, 뭐야, 길강아지인데. 아이고, 착해. 불쌍해.
인스타의 맛집 소개로 유명하신 함님 인스타를 보고 간 곳인데요. 갈비탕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었는데 서울에도 이런 갈비탕 많은 것 같아요. 아직 제주도 와서 이렇게 딱 이렇게 성공한 집은 없는 것 같아요.
쏘쏘하다는 사람의 먹방이 며칠 굶은 사람 같네요. <laughs> 결국 밥 먹고 나오니까 밖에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첫날 천백고지 라이딩이 예정이었는데 비로 인해서 저희는 그냥 근처에 있는 공간이랑 카페로 이동했습니다. 양파의 텐션이 안 나옵니다. <laughs> 여기 양코치님이 추천해주신 곳인데 엄청 넓고 크고 무엇보다 빵이 정말 미친 집이었어요. 너무 맛있었어. 12명이 다 같이 한 조각씩 먹을 수 있게 산산조각 내는 중입니다. 아, 남자들 별로 안 먹을 줄 알았는데 다들 엄청 잘 드시더라고요. 건더기 하나 없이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저 관광겨서 얼굴까지 나왔을 수도 있어요, 저거.
그리고 이제 카페를 한 바퀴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코치님 지금 인스타용 사진 한 장 찍는데 너무 진지해서 말을 걸 수가 없었어요. <laughs> 우리 지연이 너무 귀요미. <laughs> 언니 뭐 하세요? 이 카페 컨셉이 폐허나 이제 버려진 공간을 카페로 재생해서 활용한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카페의 포인트가 정말 그냥 공간, 그냥 공백을 살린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되게
돌아다니다 보면 정말 공간이 많습니다. 여기저기. 원래 저기는 인스타용 사진을 찍는 정말 유명한 곳인데 날이 흐려서 사진이 좀 아쉬웠어요. 저기 뒤에가 다 파란 하늘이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단체 사진을 찍고 소소하게 놀고 다시 숙소로 들어가서 잠시 쉬기로 했습니다. 숙소 들어왔는데 나 지혜 언니 죽은 줄 알았어. <laughs> 그리고 이제 저녁 메뉴는 돈사돈. 네, 가려고 했는데 웨이팅이 32인석이라 그래가지고 32 테이블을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저희 건너편에 그냥 칠돈가로 갔습니다.
안전을 위해, 안전을 위하여.
정말 간단하게 맥주 한두 잔씩만 마셨어요. 내일 라이딩 해야 되니까. 그렇게 고기 맛있게 먹고 들어와서 저희 숙소 지하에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과자 먹으면서 대화의 시간.
여기는 진짜 네, 선글라스 없으면.
문을 열면은
<laughs> 코치님 놀리고 있어요.
아, 너무.
으아!
아, 적당히.
빛이 엄청 세가지고.
<laughs> 이렇게 제주도에서 소소한 첫날 밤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저희 막 중고등학교 때 별명 얘기하고 진짜 순수하게 놀았어요. <laughs> 여기 내일은 비가 많이 와도 라이딩을 강행하기로 했습니다. 제주도까지 왔는데 너무 아쉽잖아. 그럼 다음 영상은 태풍과 함께한 천백고지 라이딩 영상 제주라이딩 2탄에서 만나요. 안녕!